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저는 해랑학교의 일 대 회장 최준영입니다. 이번에 이렇게 해랑학교 뉴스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. 앞에서 학생의 리더십 캠프, 수학창의 대회 등등 여러가지 활동을 이 뉴스에 통해서 전해드리니 다들 열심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우선 리더십 캠프는 모든 학생분들 및 학생회 분들이 여러 가지로 열심히 해주시고 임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고, 수학창의대회는 여러 학생들이 파이팅 넘치게 이 활동에 임해주셔서 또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해랑 뉴스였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